안녕하세요. 진천 알림이 제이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천몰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일일 쇼 호스트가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진천 관내의 다양한 농산품을 안내해 주실 미스 독바위 신현정 주무관님 모시겠습니다. 주무관님 나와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우리 진천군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소개 좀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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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천군 농업기술센터 축산유통과에 근무하는 미스 독바위 신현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독바위가 여기 어떻게 지명인가요?
네, 여기 마을 이름입니다.
아, 여기 바로 마을.
네네. 네네.
여기서 태어나셔가지고 지역민을 위해서 진천 농업기술센터 네, 주무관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어, 네.
여기 그 진천몰에 있는 농산품인 거죠?
네, 이게 모두 저희 진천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네.
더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공간이 모자라서 차마 갖고 오지를 못했습니다.
네네. 음. 아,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네네. 여기 보시면 저희 관내에서 생산한 콩으로 만든 그 된장으로 만든 좀 인스턴트 식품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여기 보시면 한 끼 간편하게 해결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품인 거죠.
네네.
너무 간편합니다.
야, 네.
네네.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네, 간편식 올갱이 된장 해장국 네, 구매해주고 계시죠? 네, 여러분 스마트폰에 진천몰에 들어가셔가지고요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뭐 간장, 이것도 고추장?
네, 여기, 네네. 여기 보시면 이제 장류들이 있는데요.
음, 네, 네네.
저희 관내에서 생산한 콩으로 고추와 고추로 만든 이 간장, 그리고 된장, 고추장, 청국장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한국인은 어 고추장이죠. 여러분 이제 백신 맞고 이제 해외 나가실 텐데 이 고추장 하나 딱 들고 나가잖아요.
네. 네.
하루 세끼 다 해결된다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또
요거는 저희 참깨, 들깨, 네, 들 만든 들기름 참기름입니다.
아, 참깨, 들깨. 오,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저희 진천에서 생산한 참깨, 들깨로 만들어졌습니다.
와, 여러분 백 퍼센트 국산 참깨, 네, 진천 참깨로 향을 좀 맡아봐도 될까요?
네. 네. 어, 네, 맡아보십시오.
네, 뽕. 네, 소리 들으셨죠?
어떻습니까?
아우, 나 지금 막 <laughs> 아, 들이키고 싶어.
그죠? 여기 고추장이랑도 밥 비벼서 드시면 기가 막힙니다.
야, 네, 여러분 뭐 생거 진천쌀 뭐 밥맛 좋기로 유명한 거 너무 많이들 아시죠? 뭐 대통령상 세 번인가요?
네네, 세 번이나 받았죠.
네, 아주 그냥 가볍게 대통령상을 세 번 받은 바로 이 생거 진천쌀.
네네. 네. 음. 네.
그래도 어, 생거 진천쌀 자랑 좀.
해볼까요?
네네.
저희 우리 생거진천 쌀은 비옥한 저희 진천에서 자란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저희 농민분들이 아주 정성껏 사랑으로 재배하셨고요. 요 생거진천 쌀 반찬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음. 야, 밥만 있어도 그냥.
밥맛이 너무 좋아서 다른 반찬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네네.
음.
이건, 이건 뭔가요?
요거 뭘로 보세요?
네. 빵입니다. 빵.
빵이죠? 근데 이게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라 저희 생거진천 쌀로 만든 쌀빵입니다.
네네네네. 아, 그럼 이것도 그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쌀, 쌀로 만든 거예요.
오, 야, 여러분 생거 진천 쌀을 이용해서 이것도 먹어도 될까요?
네. 어, 예, 드셔보세요.
네.
쌀로 만든 거기 때문에 식사 대용으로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와. 음. 야, 맛의 차별성이 확 느껴져요.
소화가 잘 돼요. 네네. 네네.
아, 그럼 여기는 또 이건 또 뭔가요, 이쪽은?
여기는 저희 인삼 재배하시는 농가주분께서 직접 홍삼을 만들어서 만드신 홍삼 제품입니다.
음. 아. 네. 이제는 진천 인삼이죠?
네네.
네.
여기 음, 맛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거 맛을 좀 봐도 될까요? 네.
네.
아, 야, 저를 위해서 이렇게 또.
네, 이거 아무나 안 드리는 건데 귀한 분이 오셨으니까 제가 한번 맛을 드셔보시고요.
아! <laughs> 아우, 예, 예, 예. 여러분들 여름 코로나 띡!
네.
네, 감이 어디? 네, 아침 저녁 공복에 바로 이 맹여사 전체식 흑흥삼을 드시면 코로나 걱정 뚝! 네. 오, 오, 스파르타! 아씨, 뽑으시죠?
어, 먹을까요?
네.
네.
이거는 여러분 진짜 드셔보면 알아요. 이게 힘의 그 원천! 아우!
저 진천몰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천몰!
진천몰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네.
저희가 오늘 역대 최대 매출을 찍으려면요, 이걸 경매로 한번 팔아보면 어떨까요?
음, 아, 좋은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적정가 얼마 하면 좋을까요?
네네. 가볍게 한 삼만 원부터 시작해 보실까요?
삼만 원. 네, 여러분 여기 시작가 보이시죠? 이쪽은 네, 우리 생거 진천쌀 삼만 원 시작에 시작을 알리는 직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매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야, 멋있다. 네, 여러분 여기 삼만 원 보이시죠? 삼만 원.
삼만 원.
어, 생거 진천쌀 대통령상 몇 번 수상했죠?
네. 세 번, 세 번 있습니다.
세 번. 가볍게 세 번 거뜬해.
가볍게. 네.
아유, 뭐 그렇게 품질 인정받았다는 거죠. 오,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네. 어, 네.
사만 원 감사합니다. 사만 원. 네, 저도 생거 진천쌀 먹습니다.
네.
저 피부 좋아요.
네. 네.
네, 피부에 네.
어, 좋, 너무 좋으시네요.
오, 오만 원 찍었어요.
오, 효과가 확실히 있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
네네.
생거 진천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희 요새 밥맛이 없고 또 네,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밥맛이 없고 좀 푸석푸석하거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음, 아, 날이 덥잖아. 밥맛이 떨어져. 음, 음. 네, 맞아요.
근데 요 생거진천 하나면 다른 반찬 걱정이 없습니다.
네네. 음.
네.
아, 네.
특히 어머님들, 애들 오늘 또 반찬 뭐 하나 투정 부리는 아이들 요 쌀밥 요거 하나면 다른 반찬 걱정 없습니다.
음. 투정 부리는 아이들. 네. 음, 음.
한 가지만 하셔도 이렇게 생거진천 쌀로 준비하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네.
네네.
야, 이거 얘기하니까 막 숫자 올라가는 거 오만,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네네. 어, 네.
<laughs> 여러분, 아, 내 사랑하는 자녀 밥맛이 없다, 반찬 투정한다.
네. 네.
바로 이 생거 진천 쌀입니다.
네.
야, 지금 또 올라서 오, 팔만 오천 원, 구만 원 찍었어요. 구만 원까지 찍었는데 관광 이곳은 꼭 가보셔라 하는데 우리 추천 좀 해주시죠.
네. 네네. 네네. 그래요. 제가 관광지가 너무 많은데 가볍게 좀 한두 군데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어.
혹시 엠비씨 일일 드라마 바다의 혹시 보셨어요?
바다, 어우, 그, 야, 그 떡상한 드라마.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인기 드라마에 또 나왔던 저희가 관광인데 농다리.
네, 맞아요. 네, 나왔던. 네. 야, 천년의 신비, 농다리.
네, 네, 네.
여러분, 중부 고속도로를 타다 보면은 그 보이죠? 농다리.
네.
오.
거기가 요새 관광객들로 또 핫한 곳입니다. 네, 네. 네.
와, 여러분들, 네, 농다리.
그리고 네.
야, 농다리 설명 끝나자마자 십만 원을 찍었어요.
맞아. 네.
와. 오, 네, 여러분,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이 진천몰에서의 모든 구매는 어, 고향 사랑, 아, 진천 사랑, 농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진천몰입니다. 여러분들, 어, 날이 점점 점점 더워지잖아요. 점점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이렇게 정말이지 우리 농민들이 소중한 피땀을 흘려서 그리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렇게 다양한, 네, 그래서 특미, 네, 진천에서 생산하는 다양한 브랜드의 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전하고 싶다, 네, 누군가의 마음을 사고 싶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진천몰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장미를, 네, 배송을 해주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으, 땡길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오늘 이렇게 해보신 경험이 어떠신가요?
아, 네. 아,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저희 진천몰을 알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아우, 저는요, 우리 이 진천 공무원 한 분 한 분의 그 정성과 그 일하는 그 마음가짐에 제가 감동 먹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어쩜 이렇게 퍼펙트, 완벽하게 준비를 해주실까?
네. 네, 기본입니다.
네, 아, 기본!
이런 기본입니다.
네, 우리 진천군 공무원분들의 기본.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진천 사랑, 지역 사랑, 농민 사랑은 어디에서? 네, 진천몰. 네, 보이시죠? 많은 구매로 여러분들의 지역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일 탄으로 가볍게, 어, 진천을 대표할 수 있는 생거 진천쌀, 또 사랑을 표현하기 위한 장미, 그리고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뭐 흑홍삼, 이런 건강 보조식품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네네. 네네. 네. 네.
아, 저 이 탄도 기대되네요.
네네. 이 탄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앞으로 여러분들은 진천군 유튜브 채널, 네, 지금 천 명이 안 돼요.
네네. 네.
여러분들의 빠른 입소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천 농업기술센터 여기를 딱 오니까요, 에스엠이나 와이지 엔터테이너 건물인 줄 알았어요.
네네. 네네. 네, 너무 좋죠.
아니 어쩜 이렇게 현대식에다가 이 진천몰 이용 방법은 어떻게 해요?
네, 네. 네. 네네. 저희 진천몰은 관내 농가에서 직접 재배한 농산물과 관내에서 생산한 농산물로 만든 가공품들을 판매하는 진천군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진천몰을 검색하시면 진천몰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비회원으로도 가- 이용 가능하시고 간단한 회원가입 후 이용 가능하십니다.
코로나 여파로 좀 매출이 늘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네네. 작년보다 매출이 많이 늘었고요.
음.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약 삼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네.
네.
특히 저번 달에는 칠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야, <laughs> 칠천만 원.
네네.
와, 이제 뭐 월 매출 일억씩 찍겠는데요?
그렇죠. 네.
네.
앞으로 더 기대가 되네요. 네네.
<laughs> 진천몰과 이 진천 지역 농가의 어떤 연계 현황은 어떤가요?
네네. 네네. 현재 진천몰에는 열다섯 개의 생산자 단체 및 업체가 입점되어 있는데요. 입점 기준은 진천군 우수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사용 승인 업체나 진천군에 주소를 두고 진천군 농특산물을 직접 생산 가공하는 단체나 업체가 입점을 신청하시면 저희가 심사를 통해서 승인 후에 입점하게 됩니다.
아, 오, 그러니까 그 품질 기준을 심사를 하고 엄격하게 해서, 야, 이렇게 깐깐해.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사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소비자가 진천몰을 사용했을 때의 그 이점, 어드밴티지는 뭔가요?
네. 네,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관내에서 직접 생산한 우수한 농특산물과 가공품을 보다 저렴하고 편리하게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겠죠.
음. 어, 예. 진천몰에서 더 이 매출을 올리기 위한 어떤 뭐 특별 이벤트라든지 뭐 행사 있을까요, 혹시?
네. 네. 네, 있죠.
오, 야, 역시 진천몰!
없을 리가 없습니다. 없음, 네, 네, 네.
야!
저희 진천몰에서는 오는 유월 이십오일까지 생거진천 농특산물 온라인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벤트 내용으로는 추첨을 통한 경품 증정, 할인 쿠폰 지급, 구매 적립금 지급 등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언제부터 하는 거라고?
저희가 올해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오십육 일간 실시하고 있습니다.
와, 기간도 기네요.
네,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네.
부지런히 그 진천몰 홈페이지를 여셔가지고, 네, 여러분들의 필요한 먹거리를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앞으로 운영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가 좀 더 다양한 콘텐츠 개발과 상품 다양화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더욱 풍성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입니다.
야, 여러분 믿음 가시죠?
네네.
네, 진천이 이렇게 나날이 발전하는 이유가 다 있어.
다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열정 있는 공무원분들 보면요, 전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들 진천의 다양한 열정이 있는 공무원들을 볼 수 있는 진천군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진천 알림이 제임스, 다음 시간에 여러분 더 유익한 정보, 돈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천몰 많이 이용해주세요.
많이